여자들이 뭐 다칠까봐.
예, 자. 아, 호박이 잘 익어가지고 단단해요. 단단해. 우와. 소금도 잘 익었나? 호박은 잘라봐야지 알아요. 어디 보자.
노래 노래?
속살이 보이는 게 노라면 안 되고 주홍빛이 나야지 맛있는 호박이 이렇게 우와.
오! 잘 익었다, 잘 익었다.
어, 너무 이쁘다.
잘 익게 생겼어. 아우, 이쁘다.
이쁘다.
너무 잘 익었다.
어, 잘 연그렀다.
응.
예. 잘 연그렀네.
호박씨 저 좀 주세요. 안 줘요?
호박씨요?
예.
이거 뭐예?
씨, 씨 발라, 씨 발라 가시게?
예.
씨 심을게.
심어, 이제 그거 해가지고 심어, 심어가지고.
그 국자 줘봐, 국자, 국자로. 조금, 조그만 국자로.
그 버리잖아, 그거.
국자로 팍팍.
국자가 들어가나?
예, 들어가, 작은 거는.
응, 숟가락보다 국자가 나아요.
겨우 벌리면 쑥 나오네.
<laughs> 한 방에 끝나네.
<laughs> 한 방에.
그치?
오, 씨 많이 나온다.
아이고, 아이고.
원래 작은 게 씨가 많이 나와.
예. 뭐 이것도 씨, 우리도 씨 좀 남겨놔야 되지 않나?
에이,
호박씨 사다 심는데 뭐.
아, 호박, 아, 모종? 모종 사다 심나?
어, 모종 사다 심는데 뭐.
아니야. 그거 갖다 그냥 봄에 뿌려놔 놓으면 나오더라고.
어.
그게 안 죽어. 근데 사다 심은 거는 잘 죽어.
응.
아, 색깔 너무 이쁘다.
예쁘다.
그러니까 아주 노란 게.
응, 그 저거, 저거 해놔놓으면 맛있고 좋아.
이쪽에도 한번 보여주세요.
괜찮아.
어떤 물감으로 이거를. 그거 좀 들어도 되지 않아요?
자, 이렇게 하고, 이양아.
또, 예.
네.
자, 이렇게.
잘라서, 어. 조금, 조금 잘라서 이제 저거로 해야 돼.
야, 뭐 이렇게.
단단해. 이런 게 맛있어, 이런 게.
엄청 단단하다.
땅, 땅.
자, 이렇게 할 거니까 하나만 보여줄게.
예.
이렇게.
아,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되네.
어, 아주, 아주 조심해야 돼.
이, 이거 저거 까는 칼로 안 되나?
그거?
아니, 감자 칼로?
한 가지.
그것도 잘, 잘해야 돼.
저거, 저거 하얀 거 있다. 응.
어디?
저거, 저거 하얀 거.
저기 구석에.
예. 어, 조, 조심하세요. 바깥으로, 거꾸로. 안 되나?
아, 이게, 이게 안 돼.
아, 칼로 하는 게 더 낫겠다.
칼로 하는 게 나아?
워낙에 단단해서. 어.
음.
어차피 조각조각 잘라야 되잖아요. 그죠?
어.
잘라야 돼.
음, 저 반 잘라서 더 해도 되겠다.
이래가지고 이제 쭉쭉 잘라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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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제 알지?
네, 네.
이양, 이양가 해.
자, 이제.
가서 해.
일단 우리 선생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셨습니다. 이제 또 해야지.
다치면 안 돼. 큰일 나.
예.
그러면 저기서 앉아서 할까?
앉아서 해도 돼.
넓은 데서?
응.
이리 갖고 와.
같이 하지 뭐. 예, 예, 그러니까.
나도 잘라줄게.
아, 조심해.
칼하고.
손.
너무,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
어? 이양 조심해.
되게?
이거.
이야, 지금 호박 다듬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렇지. 그리고
손 조심하라고. 아주 아주 조심해. 큰일 나, 큰일 나.
팥은 그동안 삶아야지.
아, 근데 호박이 왜 이래? 왜 이래 단단해?
맛이 잘 연그른 거지?
호박 원래 단단해요. 그래야 안 썩어요.
아,
물렁물렁 썰이 이렇게, 어우,
이건 아주 잘 익은 거 같아.
이거 아주 엄청.
이 팥 괜찮네.
음, 이건 이건 또 안 해.
이거.
맛있어. 이 정도는 된 거예요. 요, 요 정도만 하면 될까요?
그럼 어, 조금만 넣으면 돼.
팥 좋다.
팥을 빨리 불가나.
지금, 아니, 붉은다기보다 삶어, 무조건.
예.
어, 삶어, 삶어.
꼭, 꼭꼭 들여가지고 삶어.
예, 예.
한, 한 번 삶아가지고, 물을 스르르 한 번 삶아가지고 버려, 그 물을.
어, 어, 어.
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푹 삶아. 원래 제대로 하려면 이거 어디 좀 담아놔야 돼. 그래서 스르르 끓여내버리고
뭐 어쩔 수 없지 뭐.
야, 이 호박이 잘 쓸어주는데.
빨리.
어, 그다 삶.
이리 갖고 와요. 같이 하게. 저기, 저기 놔두고.
아야, 칼로 하기 때문에 아무데
아니, 칼로 다 같이 칼로 하면 되지.
조심해 이제. 나이 얼마 안 남았어.
저, 저 반쪽은 안 하고.
왜 안 해? 다 해야지.
칼로 이러면 빨리 해야지.
<laughs> 왜 안 해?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덜 잘랐어.
이리 갖고 오라니까 요 앉아.
음.
다 다쳐. 아예 안 돼. 요새 그냥 다친다니까. 요, 저쪽에서 저쪽 구석으로 들어가서 바로 비차 들고.
저, 예. 네. 자, 자, 여기 이제 팥도, 팥도 삶아서 넣으려고 음, 팥도 준비해놨어요.
어.
호박죽에는 팥이 들어가야지 더 맛있죠. 근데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지?
그러니까 완전 주황색이네.
와, 진짜 잘 연글었다, 그죠?
응.
어.
아, 딱딱해. 하도 여물어가지고.
그거
저게 어, 처음서부터
음.
참 이거 참 이거 내 거 찜해놓은 건데 제일 작은 거.
자란 거야.
<laughs> 아, 그 안에 있는 거 가져가.
<laughs> 응, 그거 작은 거.
응.
야, 잘 여물었어.
호박 맛있겠다 그거.
예.
그러니까.
여기 있는 건 뭐, 자가 다 퍼질러 주고 뭐.
매월당님이?
어.
누굴 누굴 이렇게 다 퍼질러줬어요?
이미령 퍼질러 주고 또 뭐 민정이 퍼질러 주고.
언제 또 이렇게 다 가져갔대?
지도 새도 모르게 다 가져갔어.
응.
어.
차들이 있으니까 뭐.
그러니까 여기 많이 있었는데, 그치?
응.
야, 색깔이 어쩜 이렇게 이뻐.
야, 먹고접시도 있네.
죽서도 진짜 이쁘겠다.
응, 노란 게.
아니 근데 그 호박 까고 이런 걸 써봤어, 저 이양 선생은?
맛있어, 죽서는.
아니요.
아, 안 해봤다고?
이런 걸 안 해봤어요.
아,
지금 껍, 껍질을 까야 빨리 익어.
지금 다 까고 있어요.
그 까고 있어요.
근데 껍질에다가 저렇게, 저렇게 많이 붙이냐?
근데 이거 한참 한 한참 가겠는데 이거.
살을.
어쩔 수 없어요, 딱딱해서.
어, 너무 딱딱해 아직.
응. 네. 자, 씨, 호박씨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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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호박씨.
어, 이쁘다.
저,
야, 이거 챙기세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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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챙기라고?
예.
예. 호박씨 발라요.
저거, 저거.
뭐.
이거 버리고.
비닐종이.
자. 호박씨 이거 말려서 까먹어, 호박씨 까먹어도 되겠네.
응.
옛날에 호박씨 까먹으면 이, 이 생긴다 그랬지. 이.
뭐가 생겨요?
<laughs> 이.
이, 이.
머리에 이 나는 이요?
어,
손,
왜요?
어.
손 조심해.
이게 호박 이게 따뜻한 기운이 있다.
오, 자 온다. 꺼.
아니, 아니, 이게 움직여, 나. 꺼, 꺼나, 불을.
꺼놔도 돼, 이제.
응.
참 단단하네.
진짜 단단하다.
이건 호박이 아니라 뭐 돌이네, 돌.
아니, 그래야, 그래야 겨울을 하지. 이거 비닐종이 하나 주지.
아, 이, 좀 이따가.
이게 하면 맛있는 냄새가 난다.
그거 좀 말라야 돼요, 그거.
응?
응?
호박이 맛있는 냄새가 나.
그러니까. 단 냄새가 나네.
단 냄새가 나.
응.
호박 단 냄새.
응. 자, 이렇게 이제 호박을 다듬고 있고요. 그 비닐에 발라놓으시면 안 되지?
바로 넣어야 돼. 언제 말려? 집에 가서 말려야지.
말리는 게 아니라.
집에 가서 말려.
응, 집에 가서 말려. 이거, 이거, 이거
꺼주세요.
왜?
용량이 얼마 없어서.
근데 그 뒤에 거 다 지워. 그, 그거 뭐 해가지고 있어, 그런 걸.
잠깐만요.
왜?
치웠어요.
어, 거기다?
아, 지웠다는 게 그 뭐, 뭐, 뭐. 아유. 그 지워야지 가지고 있지. 그걸 왜 가지고 있어, 그렇게? 없네, 용량이.
아직까지 그거 하려면 뭐, 이거를 그냥 그래가지고 딱, 그 콩, 감자 깎듯이 깎아야 돼.
오백 기가짜리 아들 보고 사달라 그래.
다 빼, 빼가지고.
오백 기가. 이거 이백오십 기가잖아.
그럴걸요.
어, 그런데,
응.
아니, 그 속에 거를 유에스비에다 다 옮겨야 돼.
어.
그래가지고, 봉지 하나 더 줘야지.
아니, 근데 그 썼던 걸 왜 말아 가지고 있어?
여기서 꺼내셔도 돼요. 여기 공기 많아요.
아, 그 안에 들었어?
아유.
예.
어디가 촬영 갔다가 저러면 어떡해.
어, 그 맞네. 아, 그게, 그게 내가 이래 있으니 항아리지. 그, 이게 그 항아리 들어있는 줄 어쩌.
아니 뭐 공부하러 간 거나 뭐 호박죽, 호박죽 끓여 먹으러 간 거.
죽 끓여 먹으러 왔죠. 일 차는. 죽 끓여 먹고 이제 시간 남으면 이제
선생님이 시키니까 했지 뭐 안 시키면 어떻게 해요?
줘봐, 줘봐, 줘봐.
공부해야지.
내가 씻겠대.
그건 아니.
어.
그건 아니죠. 우리가 먹고 싶어서 좀 해달라고 쪼는 건데.
아, 그런, 그런 건가?
나는 밥을 안 먹어요.
아, 선생님 하나도 잡수지도 않잖아요.
예, 저, 예.
그러니까 날 핑계 대지 말으라고.
우리가 호박죽 떠달라고 했는데 먹고 싶다 했는데.
자, 자기네 먹으려고 하는 거지.
맞아요.
어.
아, 그렇지 먹는 건 우리가 먹지만.
지금, 지금 팥도, 아, 팥도 지금 발발발 끓고 있다.
어.
아, 이제,
나하고 무관한 거래요.
예.
이제 끓고 있네.
그 선생님이 하지 말라면 못하지요.
어.
근데 그래.
아니 뭐, 먹는 걸 뭘, 뭘 하지 마라 하지 하라 이래.
음. 먹고 싶으면 우리가 하면 되지.
그래도 배려가 많은 분이라 해라 이거를 해라 저거를 해라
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하니까 하지.
음.
어디 감히 공부하라서 이런 거 하냐 이러면 뭐 아무도 못하지. 꼼짝도 못하지.
뭐를 뭐에다가 저거를 끓여놔.
뭐요? 그릇이요?
냄비에다.
어.
냄비에도 하면 돼.
냄비에다가
응.
예.
냄비 큰 거 있잖아. 거기다 하면 돼.
큰 냄비에다 하면 돼요.
아까 이건 큰 냄비에도 하면 되는데, 그지?
근데 잘 누를 수도 있어.
음. 자, 지금 팥이 달달달달달달 끓고 있어요.
다른 거 안 넣으면 돼. 밀가루 같은 거 안 넣으면 돼. 그 끓으면은 그걸 물 버려.
팥은 팥이.
한, 한 거. 한번 버리고 하라. 그래야 더 빨리 익어.
불을 약하게.
뭐, 옳지.
잠시. 어, 어. 불을 약하게. 아니, 불 좀 약하게 하라니까.
됐어요. 크겠어요.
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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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음.
이렇게 한번 버리고 다시 해야 돼.
자, 이제 호박은
안 씻어가지고.
이제 불은 잘 나와요, 그게?
응.
예, 잘 나와요.
야, 잘 나오고 말고.
아주 좋아요.
새 건데.
자, 이따 버려.
이거 털어.
털고.
좀 더 조각, 이거 더 조각 내야 돼.
자, 이거를 일로, 일로, 일로 좀.
가만히 있어.
아이고, 씻어.
씻지 마. 그거 어차피 또 써야 돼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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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휴.
아이.
아, 그래야지 빨리 되지.
어, 이양, 이거.
네?
당근 같아. 당근, 당근, 당근.
어, 이쁘게 익었다. 그 어디, 어디 있는 거였어요?
이 선생. 이양 선생.
예.
야, 요렇게. 자, 이제 저 냄비
예.
떨어지자.
가져와서. 냄비 가져와서. 냄비.
자, 여기 가져올게.
벌써.
큰 냄비. 어. 큰 냄비.
이거는 맛있다.
여기다 하면 될까요?
어, 어, 그것도, 어, 어, 글로 해.
여기다 하면 딱 좋을 것 같아. 응.
그것도 뚜껑이 없더라고.
뚜껑은 있을 거예요.
없으면 뭐 그냥 해.
응.
뚜껑 이거 다음에 있을 거예요.
응, 여기다.
응.
자, 호박을 얇게 썰어. 우와! 오, 좋아. 잘 썰어지네. 껍질 없으니까.
어?
일 없으니까 잘 쓰러져.
응.
응, 껍질이 더 두꺼워서.
탁탁탁탁. 오, 소리 좋아요. 자, 팥도 어느 정도 우러났으니까 이제 물을 따라 버려야지. 잠깐만.
아유, 그냥 해. 아유.
이 정도만 하면 돼.
아, 그 촬영하는 데다가 참 의심물을 하면 지미를 해가지고.
<laughs> 방해꾼.
남들도 안 하던 짓을 그래.
응, 잠깐만.
그냥 하면 되지. 그걸 뭘 그 왜 두 번씩 그래 해.
네?
같이 딱딱 해줘.
자, 이렇게 팥을. 어휴, 한 냄비 되네.
그래.
적은가? 더 가져와야 되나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저만 하면 돼.
저만 하면 된다고?
응.
어,
호박을 저기다 그냥 넣으면은 좀 반이면 충분한데, 그지? 잘라지가 <laughs> 너무 많아졌네.
어. 그 이쪽에 찍어.
완전히, 이야. 호박이 아주 아주 잘 썰어지고 있어요. 밥 마지막 그, 그 실 같은 거 있어도 되나?
마지막.
어?
실 같은 것도 해도 돼요?
실?
호박실, 호박실.
그거 있는 거 아니야?
네?
아니라고.
응. 자, 완전히 다 썰었어요.
자, 끓이자 이제.
음.
자. 어, 이거.
자, 노랗게 아주. 네.